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브레이브걸스가 미니 오 집 앨범 수록곡 Pool Party의 뮤비 티저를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신곡 치맛바람으로 활동 중인 브레이브걸스는 지난 이십육 일 정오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미니 오 집 수록곡 Pool Party의 뮤직비디오 티저를 깜짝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자아냈는데요. 영상 속 브레이브걸스는 컬러풀한 색감이 돋보이는 레트로풍의 의상을 입고 등장했습니다. 팔십 년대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듯한 롤러장에서 신나게 파티를 즐기는 모습을 선보여 팬들의 추억을 되살렸습니다. 또한 도도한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하며 황홀한 눈맞춤을 선사하여 뮤직비디오 본편에 대한 많은 기대와 설렘 지수를 끌어올렸는데요. Pool Party는 미니 오 집 SUMMER Queen의 수록곡으로 중독성 있는 기타 루프, 흥겨운 리듬이 매력적인 댄스팝곡으로 브레이브걸스 컴백과 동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곡입니다. 한편 브레이브걸스의 후속곡 Pool Party의 뮤직비디오 본편은 오는 칠월 일일 오후 여섯 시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민영씨가 역주행 전부터 응원을 보내준 가수 태연씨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방송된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에서는 브레이브걸스 멤버 민영씨와 유정씨가 게스트로 출연하여 팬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날 민영씨는 역주행 전부터 브레이브걸스를 응원한 선배로 태연씨를 언급하며 이천십일 년도 변했어 활동 당시 레깅스로 콘셉트였다. 부끄러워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었다 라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민영씨는 그래서 데뷔하고 나서 태연의 대기실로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의상도 멋지고 노래도 좋다고 응원을 해주셔서 힘을 많이 얻었었다 라고 태연씨에 관한 미담을 전했습니다. 이에 태연씨는 소녀시대 데뷔곡인 다시 만난 세계 때 느낌이 기억났다. 트레이닝복을 입고 열심히 하려는 콘셉트가 그때 생각이 나면서 멋있어 보였다 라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러면서 태연씨는 브레이브걸스의 역주행에 대해 누구보다 기뻤다 라며 나는 이미 좋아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왜 이제 와서 왜 그럴까란 생각이 들었다 라고 말하며 브레이브걸스의 진가를 미리 알아본 안목 높은 참선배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브레이브걸스가 완벽히 밴드로 변신해 완벽한 무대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저녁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는 가요계 대표 인꼬 부부 홍서범, 조갑경씨, 강진, 김효선씨 부부가 아티스트로 출격하며 일 부만큼이나 유쾌하고 화려한 입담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마지막으로 무대에 오르게 된 브레이브걸스는 홍서범씨가 창단한 밴드 옥슨팔공의 글로리아를 선곡했습니다. 민영씨와 유정씨는 락 버전의 느낌을 보여준 적이 없다. 이 노래를 부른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다 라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이후 브레이브걸스는 피아노, 기타를 치며 뜨거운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특히 원곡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편곡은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무대를 본 출연진뿐만이 아니라 홍서범씨 역시 박수갈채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홍서범씨는 춤추는 걸그룹이라고 생각했는데 밴드로 나타나서 깜짝 놀랐다. 퍼포먼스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라고 찬사를 보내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브레이브걸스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브레이브걸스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